아, 안녕하세요. 동창생 박홍수 감독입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여러분 뭐 어, 우리 최승현 씨가 연기한 리명훈의 마음을 좀 느끼셨다면 어, 좋은 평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유정입니다. 이거 어제부터 하고 있는데 할, 할 때마다 제가 재밌어요. 어, 일단 영화 어떻게 봐주셨는지 굉장히 좀 궁금하기도 한데, 일단 어, 리명훈이라는 인물을 연기하면서 어, 관객분들과 함께 진심을 담아 이렇게 어, 호흡하고 싶었습니다. 어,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, 좋은 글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윤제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참 날도 춥고, 예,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런데, 예, 어쨌든 이렇게 많이 바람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. 예, 많은 관객들이 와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날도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화이팅!
어, 예, 감사합니다. 배우 동현배입니다. 예. 아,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요? 네, 네. 재밌게 보신 거 맞죠? 네, 네. 아, 예. 저 보시, 다 아시다시피 학교, 고등학교 일진으로 나왔습니다. 예. 제가 고등학교 때 그래도 좀 잘 나갔거든요. 예. 한 팔 진 정도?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 즐겁게 촬영했고요. 정말 저에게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런 만큼 여러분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셔서 좋은 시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그래서는 안 되는데 오늘 저희 딸이 영화 보고 와서 전화 통화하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. 아빠 친구들이 문자 오는데 왜 명훈이한테 나쁜 짓을 했냐고. 예, 그래서 자기가 모르는 사람이라 그랬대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예, 아무래도 이제 오늘 어, 우리 최승현 군하고 이렇게 인사를 같이 다니다 보니까 어, 이 자리에선 도저히 인사가 안 돼. 음.
예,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무대인사 다니는 재미가 나지. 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오늘 그 최승현 군 진짜 멋있게 연기 전체 다 좋았죠? 예, 가서 좋은 소문으로 어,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종일 그 많은 팬들을 만났지만 어, 여기 계신 분들이 더 많이 움직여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잘 부탁드리고요. 어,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복수성 신인배우 정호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예, 동창생 어, 홍보 많이 부탁드리고요.
아, 십팔 번까지. 자, 대신 여러분 조금만 조용해 주셔야 잘 들립니다. 네, 그러면 정호빈 선배부터 한 분씩. A부터 L열까지 있습니다. 네.
L열의 십사 번.
L. L열의 십사 번 앞으로 오세요. 네. 다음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뭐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 대신 배우분들 조금이라도 오래 보셨으니까 괜찮으시죠? 네, 영화 재밌게 보셨고 배우분들도 보셨고, 네, 오늘 저희들도 이제 무대인사 딱 두 번 남았는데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배우분들 차렷 경례!